근데 아까 9시쯤에 엄청 잘 먹었는데 <laughs> 배 그지가 들었나? 이게 왜 이러나. 밥에다가 막 반찬에 대해서 엄청 잘 먹었는데 왜 또 벌써 배고프지? 하긴 뭐 한창 클 나이니까. 저기 무슨 건설 크레인이 저렇게 많지? 안돼, 강화도는 발전하지 마. 그냥 내 마음의 고향으로 남아줘. 어디가 목적지야? 안 보이는구만. 아, 또 건너편이구나. 아, 느낌이 주차도 안 되고 엄청 줄도 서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여기네. 강화집. 영업을 하긴 하는데 저 어떻게 가? 아, 이거 어떻게 가냐고. 아, 또 여기 도로를, 아니 어디까지 가서 유턴을 해야 되는 거지? 잠깐만. 설마 카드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어씨, 잠깐, 진짜 나 현금 없는데? 6,000원이면은 카드가 안 된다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아, 그 생각 못했네. 계좌이체. 계좌이체. 오케이. 왜 이러십니까? 또 지나갔어. 아우, 나 진짜. 아, 나 진짜 짜증나, 씨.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디야, 여기는? 아, 씨. 또 지나갔네. <laughs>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지나치지 말자, 진짜. 이번엔 지나치면 집에 가자. 그냥 그대로 지나쳐서 집에 갑시다. 어디야, 어디야? 택시 뒤인가? 어? 없었는데? 뭐 어디야? 아니, 가게가 없어져, 어떡해. 버스 정거장인가? 저 아저씨 왜 노려보지? 저 아저씨가 주인인가? 들어가기 부담스러운데? 아, 우선 강화집 왔었는데, 아재 특 사람들 겁나 많은데 들어가기 꺼림. 그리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점, 카드가 안 됩니다. <laughs> 아, 지갑도 안 들고 나오고 카드밖에 없는데 딱 카드 한 장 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결국 카드가 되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뭐 다음에 가족들이나 친구 아는 뭐 투어 올 때 가는 걸로 하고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뭘 먹어야 되나? 사실 땡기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정말 솔직히 너무 잘 먹고 살아 요즘. 카드 안 되지만 계좌이체 받아요 저기. 근데 뭐 그 정도까지 해서 먹고 싶진 않았다는 점. 어디로 돌아볼까? 아, 여기가 그 시내네. 이제 한번 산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이제 목표를 잡았어. 맛있는 샌드위치와 아메리카노가 있을 법한 집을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살짝 출출함을 없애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아, 길을 돌다 돌다 본의 아니게 48번 국도를 타버렸어요. 아, 이거는 서울로 가는 건데. <laughs> 난 미치겠네. 이렇게 강화도를 끝낸다고? 이렇게 막 다니다가 길 잘못 들어서 집에 간다고? 이게 현실이라고? 그래, 뭐 이게 맞으면, 이게 오늘 나의 운명이면 가는 거지 뭐. 가자. 아니야, 빠질 수 있다, 빠질 수 있다. 빠져야 돼. 아직 강화도 끝낼 순 없어. 고속도로 아니겠지 설마? 님하, 이거 고속도로 아닌가요? 바이크 들어가도 되나요? 뭐야? 같은 길 아니야? 뭐야, 같은 길이잖아.
오메 씨불.
아, 장난해. 아, 오늘 왜 이래? <laughs> 뭐지? 매직인가? 날 어디로 보내는 건가? 그래, 여기서 빠지면 되겠다. 강화읍 월곤리. 우선 다시 강화도로 탈출했습니다. <laughs> 길을 잘못 들어서 48번 국도 서울 방향을 탔다가 간신히 빠져나왔어요. 간만에 강화도 안돼 이렇게 갈 순 없지. 내비를 안 틀고 그냥 마음대로 다니다 보니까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여기로 왔네요. 아까 오던 길. 처음에 강화도 들어와서 우회전했던 그 길인 것 같은데, 어쩐지 느낌이 한쪽 부분만 뺑뺑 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길도 좋고 날씨도 좋고. 근데 이 먹는 게 문제야 항상. 어디 뭐 딱 이거 먹어야겠다는 게 없으니. 지금 74km를 돌았어요. <laughs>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재밌어요. 그래도 너무너무 좋아. 오늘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정말 너무너무 좋아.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오늘 됐어. 오늘 이거면 됐어. 여기였구나. 그렇지, 여기였지. 네, 결국 오늘 카페에서 커피 먹고 샌드위치도 안 팔았어요. 근데 view 너무 좋은 블랙펄 카페에서 시원하게 커피 한 잔 먹고 집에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이게 혼자 투어를 할 때 최대 단점인 것 같아요. 먹는 게 귀찮다? 아니, 중국집이 여기 있다고? 아무리 맛집이라 해도 여기를 찾아온다고 서울에서? 어디야 여기? 어? 여기? 잠깐만, 웨이팅?